왜 울어 왜 울어 계속해 계속하라고 오는 거야? 아무튼 또 읽어줄게 개걸 개걸 하자예용. 아거가 물에 들어가는 소리. 아거 아까가 물에 들어간다. 아거가 물에 들어간다. 아거가 물에 들어간다. 아거가 물에 들어간다. 아거가 물에 들어간다. 사자가 웃는다? 사자가 웃는다 하자. 무서워? 졸려? 됐어. 무섭게 안 할게 그럼 무섭지 않게, 펭귄. 펭귄 소리 듣자 펭귄. 펭귄. 펭귄 소리. 물 범. 물 범. 물 범. 새는 이제 자야겠다. 동물원, 끝!